자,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게임은 어떤 게임이냐? The Return to Freddy's 2 Remastered, 프레디의 피자가게 팬게임이고요. 프레디의 2인조 귀환이라는 게임이에요. 게임 시작부터가 스케일이 남다른 느낌이에요. 시작하자마자 가면을 쓰고 있습니다. 누군가, 그쵸? 일단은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떤 게임일진 모르겠지만 최대한 한번 집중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면을 쓰고 있는데 주변에 인형들의 모습들이 조금씩 보입니다. 그쵸? 뭐야? 뭐야? 에러. 에러라고 뜨네요. 자, 이제 시작이네요. The Return to Freddy's 2 Remaster 데모판이고요. 프레디의 피자가게 팬게임이에요. 자, 어떤 게임일지 모르겠지만 바로 한번 게임 들어가서 즐겨보도록 할게요. 일단 메인 화면은 진짜 무서워 보입니다. 합격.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스타트. 오, 진짜 프레디의 피자가게를 만드는 개발자분들은 대단한 것 같아요. 이런 신박한 그런 스토리와 내용을 잘 간추려서 만드는 것도 신기하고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도 모르겠고 되게 매니아층과 많은 돈독한 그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저도 더 끌리는 것 같고 더 많이 진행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Don't forget to keep the power. 로딩 중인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 데모 테스트. 전화 오네요? 오, 레알 겁나 신기해. 12시 one night이고요. 가면 쓰는 것도 있네요.
Hello? Hello?
안녕하세요.
Hello and welcome to your new summer job.
카메라.
I'm here to talk to you some of the things that you can expect to see in your first week here and help get started this new and exciting career path.
여기 저 있는 곳이죠? 그 와중에 puppet도 나오나 보네?
You're actually our first guard to work at this location.
와, Play audio.
But this job should be fairly easy. Nothing really goes on during the night except for robbery, pranks, and etc.
파워도 배터리를 넣어줘야 되구나.
Hope you really haven't experienced any of those things. But to be aware, the animatronics do walk around at night and during the day to keep the servers from locking up.
와, 잘 만들었어 진짜. 갓겜.
So don't worry about the place as haunted. Now that being said, if you're ever trying to find where the people are, they pretty much want to entertain you.
Hi
You know, they don't want to hurt you.
hi hi.
Also, you have two things to maintain. Well, more likely three. You have flashlight, power, and the mask is toxic, so you don't wear that for too long.
좋아요.
So that's also one thing to maintain is your oxygen.
어떻게 튀어나올지 감이 안 잡힌다.
I don't think you also want the place going dark. Also, that being said, please keep the power generated at all times. They currently cannot afford proper power just yet.
일단 4번 캠이랑 2번 캠은 꼭 봐야겠네요.
Now, to welcome you to this job, we gave you an empty Freddy head, but during development of the building, I think some dust and other toxic type things may have gotten into it.
뭐야?
So I don't think it's a good idea to wear for too long.
Well, I think that's it. You should be golden.
와, 신기해.
Check the lights, make sure nobody gets in, and I'll talk to you tomorrow.
네, 들어가세요. 고생 많았습니다. 네. 아, 저 나레이션 분이 어떤 말을 하는지 참 알고 싶네요. 폰가이. 저 나레이션을 하시는 폰가이는 어떤 분인지 너무나도 궁금하네요. 어떤 내용을 말하고 있는 건지. 우리 똑똑하신 구독자 여러분들은 다 알겠죠? 뭐야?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왜 이래? 왜 이래? 무서워! 뭐야, 깜짝아, 뭐야? 갑자기 이상한 클래식 노래가 들려왔습니다. 뭐야? 또 불안해요. 안 나오는 것도 그렇고, 그냥 나오면 더 마음 편할 텐데, 안 나오니까 더 이상해, 마음이. 좋지 않습니다. 더 애매하고 막 그러네요. 제발 좀 저에게 이런 시련을 좀 안 당하게 좀 해줬으면 좋겠네요. 이건 뭘까? 아, 뭘 채우네요? 이걸 채우면 좋은 건가? 아, 가면을 쓰면 숨 막히나 보다. 공기가 필요한가 봐요. 오, 가면을 많이 쓰면은 또 힘들어하네. 많이 쓰면 안 되나 봐요. 첫째 날이라 그런지 근데 일단은 뭐 잘 안 오네요. 누구든 간에 뭐 일단은 첫째 날은 아주 편하게 빨리 끝날 것 같은데요. 좋아요. 뭔 소리야? 누가 트름하는 것 같은데? 누군가 뭔가 트름하는 느낌이야. 하! 포스터, 포스터. 뿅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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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뿅. 프레디 코 누르는 건 진짜 언제 눌러도 중독이라서 있으면 꼭 눌러줘야 돼요. 좋습니다. 지금 셋이죠? 조금만 더 버티면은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누가 보이거나 그러지 않아요. 뭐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왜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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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이래. 뭔 소리야, 무섭게. 아!
다시 한 번 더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아, 다시 한 번 더 게임이 들어왔습니다. 아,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전화 끄고요. 아, 컨트롤 키를 누르면 flashlight가 되군요. Please and hold control to flashlight. 컨트롤 키를 누르면 앞에 flashlight를 켤 수 있습니다. 그 말은 즉슨 컨트롤 키로 해가지고 앞에 flashlight를 확인을 해줘야 한다는 건데, 아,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구나. 하하. 역시 영어를 알아야지 뭐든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르는 자는 그냥 몸으로 당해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그쵸? 자, 일단은 7번 캠에 있고요. 7번 캠과 2번 캠은 그냥 이렇게 수시로 확인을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좋아요. 최대한 한번 막아보도록 할게요. 2번은 환풍구 같아요. 1번이구나, 1번. 1번이 앞이겠죠? 바로 앞쪽이니까. 잘 막아보도록 할게요. 되게 잘 만들었어. 진짜 이 정도면은 진짜 스케일이 엄청난 거예요. 은근 이렇게 뭔가 심플하게 만들면서 하고 싶게 만드는 그런, 뭐야. 뭐야. 자, 2번 캠에 누군 것 같습니다. 보니 아닙니까? 방금 전에 나 잡았던 애 아니야? 얘 때문에 나 죽었던 것 같은데? 얘를 어떻게 없앨까요? 문 닫는 것도 없는데? 가면으로 없애야 되는 건가? 가면으로 그냥 보내야 할 수도 있겠죠? 보내야 하는 걸 수도 있으니까 그걸 잘 감지를 하고 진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우, 쫄려. 2시에요? 곧 튀어나올 것 같은데? 없어. 아, 이구나. <laughs> 나 쫄리네. 3번 캠에 프레디랑 치카가 있네요. 분명히 프레디의 2인조였죠? 게임 제목이. 3인조였나 2인조였나 아마 그랬던 것 같은데?
아마 보니 같은 경우도 가면을 쓰고 막아야 할 것 같아요. 일단은 뭐 딱히 다른 식으로 문을 닫는 형식은 없기 때문에 제가 볼 땐 분명히 가면을 쓰고 타이밍을 잘 잡아서 막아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아, 놀래라. 씨, 깜짝아. 카메라에다가 그렇게 얼굴을 들이대면 놀라잖아. 아, 나 진짜 깜짝 놀랐네. 아, 레알 너무한 거 아님? 그렇게 얼굴을 들이대면은. 좋아요. 일단은 잘 만든 게 가면을 쓰면은 또 숨막혀서 가면을 빨리 벗어야 되는 상황도 있기 때문에 그 상황을 잘 만든 것 같아요. 가면을 오래 못 써 있게끔 잘 만든 좀 그런 감도 없잖아 있는 것 같습니다. 배터리는 금방 다네요. 자, 보니가 바로 올 거기 때문에 계속해서 견제를 해주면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깜짝아, 또 들어오네. 아, 시끄러! 좋아요. 아, 언제 오냐. 견제봐라 해. 왔다. 돌아왔다, 돌아왔다, 돌아왔다. 돌아갔어, 돌아갔어, 돌아갔어. 좋아요, 좋아요. Flashlight로 또 관심을 주면은 잘 돌아가네요. 좋습니다. 아니면 또 역으로 나를 일부러 견제하려고 그러는 걸 수도 있어요. 바로 안 들어오고 이렇게 뭔가 뒤로 뺏겠다는 건 또 금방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히 판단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캠이 아닌 이상은 다른 데에서는 안 오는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보니 말고는 딱히 다른 친구들의 뭔가 움직임은 파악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것만 잘 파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보니, 치카, 프레디 3명만 나오는 것 같은데 혹시나 이런 인물들이 나오겠어요, 설마? 5시입니다. 뭐 금방 깼네요. 처음에는 컨트롤 flashlight 키는 법 몰라가지고 죽었고, 다행히 두 번째부터는 순순히 클리어할 수 있게 만들어줬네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 Nice! 첫째 날 클리어했습니다. 깔끔하게 첫째 날 클리어했고요. Nice! 좋습니다. 깔끔하게, 뭐야. 아, 잘 만들었어, 잘 만들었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잘 만들었어요. Thank you for playing. 데모판이라서 여기까지밖에 없나봐요. 아마 추후에 또 만들어진다면 충분히 잘 만들어진 게임인 것 같고, 그러면 좀 애매하니까 다른 갑툭튀도 한번 맡아보도록 할게요. 퍼펫도 있었고요. 일단은 뭐 프레디랑 치카 같은 경우는 안 나오는 것 같기 때문에 한번 퍼펫의 갑툭튀를 한번 맛봐보도록 할게요. 분명히 퍼펫 같은 경우는 그 돌리는 게 오르골이 있었기 때문에 오르골이 끝나면 무언가 튀어나오겠죠? 그걸 한번 맛보도록 하자고요. 마지막으로. <laughs> 자, 오르골. 오르골 절대로 안 만집니다. 죽음을 기다리는 설곰님. 과연 퍼펫은, 마리오네트는 나한테 어떻게 올 것인가? 걱정과 기대가 되는 가운데 노래가 점점 좋아지고 있어. 빰빠빰 빰빰빠라밤 <laughs> 빰빰빠밤빠밤 빰빰빰빠바빰 빠빠바라바 빰빰빰빠라밤. 몰라 몰라 뭐 나와. 빠라라라.